자, 33번의 독해는 인간 생각의 뭡니까? 진화가 됐다. 인간은 생각을 어떻게 진화해왔다는 거죠. 이거는 뭐 때문이다? 살려고 생존을 위한 뭡니까? 투쟁에 대한 유전적 결과라는 겁니다.
네.
우리가 생각 없이 다니면 뭐야? 죽잖아, 그치? 차에 치여 죽고, 사기에 당해 죽고, 보이스피싱에 뭡니까? 피해 입어서 죽죠. 이해되나?
네.
응. 현우야. 왜 웃음을 참으려 하니?
네?
다이나이트! 자, 갑니다, 얘들아. 자, 갑니다. 인간의 생각은 어떻게, 얘들아, 다이나 놀라지 말고 진화했을까? 자, 인간의 생각은 어떻게 진화했을까? 갑니다. 여기에 한 가지 가능한 대답이 있는데 그 대답은 뭐다? 바로 that 이하죠. 자, 봅니다. 인간의 생각이 어떻게 진화했을까? 바로 competition 뜻이 뭐죠? 경쟁과 그 다음에 conflicts는 갈등, 이 두 가지. 다른 인간과 함께, 맞죠? 싸워서 경쟁해서 다른 인간과 그 갈등이, 자, 여기서 나옵니다. 요거. 자, 요거 보자. 인간의 뭡니까? 다른 부족이라 돼 있죠. 다른 부족. 그러니까 부족끼리의 뭡니까? 경쟁과 갈등이 뭘 유발했다? 우리 cause는 밑에 뭐 나오지, 얘들아? 목적어 to 부정사 맞니? 뭐? 우리 인간의 두뇌를 뭐 하도록 유발했습니까? 그렇죠. 진화시키도록. 자, 어떤 방식을 진화시키도록? 그들이 뭡니까? 진화해왔던 방식으로. 이때 did는 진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진화했던 방식으로 진화를 바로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얘들아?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That이나 in which가 생략돼 있다. 설명해 줄게. 자, 설명합니다. 자, 이게 저거라 일단 무슨 문장? 저거라 완전한 문장이죠. 완전한 문장. 공식 하나 적자. 공식 적을까? The way 플러스 그 다음에 대시 괄호 열고 that이나 in which. 자, 뒤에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됐나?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 어떻게 출제되냐면 학교 선생님이 the way that이나 which 대신에 얘들아 요거 how로 적거든. How로 적으면은 우리 the way와 how는 같이 쓴다, 못 쓴다? 같이 못 쓴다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how는 요거 X 쳐야 됩니다. 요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자, 갑니다. 결국 인간의 생각이 어떻게 진화했을까? 바로 뭐다? 경쟁과 갈등이 바로 인간이 생존할 수 있도록, 인간의 정신이 뭡니까? 진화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겁니다. 이해되니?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cause가 유발하다 뜻이니까 이것은 야기했다 뜻이잖아. 그치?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예를 들어 얘들아, 놀래라.
잡았어요.
아이고 놀래라. 가시나 깜짝 놀랐잖아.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 한 부족 있단 말이야. 어떤 부족? 그래서 다연이가 부족장입니다. 여자 부족장이에요. 자, 부족장이었던 한 부족이 있는데 이 부족이 얘들 밑줄 거라. outthink 오른쪽에 뭐라 돼 있지?
보다 더.
그렇지. 보다 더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입니다. 누구보다? 그렇죠. 현우가 부족의 장으로 있던 그 상대 족보다 더 우수하게 생각을 해낼 수 있었던 다연이 부족이 심지어 뭡니까? 살짝 더 말이에요. 너무 많이 말고 살짝 조금이라도 더 많이 생각을 우수하게 했다면 이 다연이 부족은 뭐한다? 그렇죠. 아주 결정적인 이점을 뭐하고 있다 얘들아? 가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우 부족을 쳐 죽이고 어떻게 다연이 부족이 살아남는 이러한 뭡니까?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다연이 win. 자, 갑니다. 그래서 다연이 부족의 뭡니까? 이러한 능력치가 어떤 능력치? 자, 뭐한 능력입니까? 그렇죠. 현우 부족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리고 예상도 할 수 없는, 자, 다연이 부족은 상상도 하고 예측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능력이, 자, 어떤 예측이죠? 묶어볼까요, 얘들아? where 이하부터입니다. 어디에 또는 언제, 맞죠? 언제 여기까지 묶어봅니다. 어디에서 언제, 그 현우 부족이 맞나? 돌발하고 공격하고 계획을 세울지를 미리 다연이 부족이 어떻게 상상하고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자, 얘들아 놀라지 마세요. 자, the ability 얘가 주어죠. 동사 어디 있습니까? 얘가 동사죠. 우와, 주어 동사 엄청 길지? 무슨 일치? 다 같이 수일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동사에 s가 왔잖아요. 그치? 자, 이러한 능력치가 바로 다연이 부족에게 간접 목적어 뭘 주어준다? 엄청난 군사적인 이점을, 맞나? 누구보다? 현우 부족보다 이점을 주는 거죠. 그 현우 부족을 깨 부수고 어떻게? 그렇죠. 거기에 대한 전 뭡니까? 그 물건까지 다 빼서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인간의 마음은 뭐가 된다? 하나의 무기가 되어버리는 거죠. 전략의 무기.
언제 얘들아? In the struggle, 싸움에 있어서. 어떤 싸움? 생존을 위한 싸움에 있어서. 자, 이게 동격이 되는 겁니다. 동격. 맞니 얘들아? 이렇게 동격이 되는 거죠. 그 무기는 어떤 무기다? 바로 꾸며줍니다. 얘들아. 뒤에서 꾸며준다. 왜? 잘 들어. 명사잖아. 맞지? 얘는 뭡니까? 형용사잖아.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고 돼. 그래서 훨씬 더 결정적인 무기가 되어준다는 거죠. 뭐가? 바로 인간의 생각. 여기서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다? 상상하는 생각. 맞나? 그리고 어떻게 쳐들어가야 될지 예상할 수 있는 게 바로 생각의 무기라는 거죠. 수고했다, 다현아. 자, 뭐보다? 그렇죠. 그 인간의 생각에 앞서서 그 어떠한 무기보다 말이에요. 얘들아, 인간의 생각보다 앞서 그 어떤 무기보다 인간의 생각이 가장 무기가 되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공부하지 말고 전략을 짜세요. 알겠나, 시준아? 그래서 이러한 정신적인 뭐다? 이러한 이점이 바로 잘 적용이 되어졌다. 수동태. 어떻게? Over and over 뜻이 뭐죠? 계속해서. Within 얘들아, 어떤 범위 안에서. 이거 봅니다. 잘 들어보세요. Each 뒤에 무슨 명사? 단수 명사니까 generation 나왔죠. 자, succeeding 형용사도 꾸며줍니다. 각각의 성공하는 뭡니까? 그죠? 세대에 걸쳐서. 맞나? 자, 우리 succeed 적어라. Succeed는 여기선 적어라. 연속하는 적어라. 연속하는. 성공하는 하지만 연속하는. 자, 우리 단어 풀이 갑니다. Succeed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succeed in 한과 뒤에 전치사 다릅니다. To가 나온다. In은 성공하다 뜻이고요. To는 <laughs> 적어라. 연결하다 또는 계승하다, 이어주다. <laughs> 다 녹화됩니다. 다인아, 다현이가 지금 딸꾹질하고 있다. 자, 갑니다. 어쨌든 이렇게 연속하는 세대에 걸쳐서 어떻게 된다고? 이러한 정신적인 우위가, 이점이 계속 적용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현이 집단은 계속해서 어떻게 그런 정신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는 세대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축하한다. 그러니까 어떤 부족? 그 다현이 부족이죠. The tribe는 다현이 부족이다. 이 다현이 부족이 상대방이 뭡니까? 현우 부족보다 어떻게 훨씬 더 우수하게 생각하는 그 다현이 부족은 more likely, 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젠장. 밑줄 그라. Succeed in 나오잖아. 어디에서 성공할 가능성.
보민아, 하고 있나? 내가 준 거. 아, 필기한 거야. 오케이. 어디에 있어서? 전쟁에 있어서. 됐죠? 그리고 나서 then이 뭡니까? 그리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그 유전자, 이때 유전자가 뭐지, 얘들아? 그쵸? 상상하고 예측할 수 있는 우수한 정신적 능력을 가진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다라는 거죠. pass on. 됐지? 동의어 뭐가 될지, 얘들아? inherit. 자, 그다음 묶어보자. responsibly 뭘 꾸며준다? 앞에 있는 뭐? 유전자를 꾸며줍니다. 어떤 유전자? 이 유전자는 뭘 담당하고 있다? 이러한 정신적인 이점. 뭐에 있어서, 얘들아? 그들의 얘들아, offspring 뜻이 뭡니까? 후손, 자손이죠. 그들의 후손 자손에게 정신적 이점을 갖다가 담당하는 이러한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과 나는 현재, 자, 시제가 뭡니까? 현재. 바로 여러분은 어떤 후손이다? 바로 싸움에서 이겼던, 맞나? descendant가 offspring과 같은 뜻입니다. 알았죠? 후손이다 이 말이죠. 이해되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죠.